오늘 이 자리는 우리가 한자리에 함께 모였다는 것만으로도 우리 지방자치 역사의 한 페이지의 기록이 될 것 같습니다.
중앙정부 차원에서는 시도하기도 어려운 일들이 지방의 노력으로 하나하나 성과를 내고 있습니다.
지금부터는 그 공동선언문 채택을 위한 자유토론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
각 시군마다 조례가 제정이 되어서 이 그 자치분권이 더 활성화되고 또 이런 조례를 통해서 더 많은 지원이 되어서 활동들이 더 원활하게 좀 진행이 될 수 있도록
주민교육, 주민토론, 주민들이 지방정치인과 함께 목소리를 낼 때 중앙정부가 바뀌고 또 나라가 바뀔 수 있지 않을까.
세월호 참사가 일어나자 중앙정부는 국가안전시스템을 근본으로부터 바꾸겠다고 약속했지만 이후에도 판교 환풍구 참사, 의정부 화재 등 크고 작은 사건들이 끊이지 않았다.
지방분권 조례를 재개정할 것을 결의한다. 우리는 국회가 자치분권 특별위원회를 조기에 구성하고 본격적으로 자치분권 관련 법 재개정 논의를 시작할 것을 촉구한다.
안전한 자치분권!